순돌식사 남대문 부원면옥. 오랜만에 또 남대문에 왔다. 내가 사랑하는 시장이 있는 남대문. 여기저기 구경을 참 많이 했다. 문구점도 가고 약국도 가고. 그러다가 배가 고파져서 들어간 곳은 벌써 60년이 훌쩍 넘은 역사를 자랑하는 남대문 시장의 부원면옥이다. 일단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보통의 냉면보다는 약간은 저렴한 메뉴판, 그리고 제육무침과 닭무침이라는 두 개의 무침 메뉴가 군침을 돌게 한다. 그 역사답게 100년 가게로 선정되었으며 예전에는 일요일을 번갈아 쉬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인기가 있어서인지 매주 일요일 휴무라고 붙여놓았다. 가장 먼저 내어주시는 음식들이다. 빈대떡을 시켰기 때문에 간장과 함께 무김치, 그리고 아주 따뜻하고 구수한 면수가 나의 몸을 녹여준다. 그리고 이어서 늦지 않게 음식들이 나온다. 이 부원면옥은 나도 남대문 시장을 다니면서도 여기에 있는지 몰랐었다. 그런데 나영석님 유튜브 보다가 김대명님이 소개해주는 영상을 보고 나중에 남대문 시장에 간다면 저 집은 꼭 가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다. 하지만 예측하다시피 그렇게 방송에 오르내린 집은 사람이 많아서 찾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그래서 사실 오늘도 이 냉면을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까 하고 조금은 늦은 시간에 사람이 없을 시간을 맞추어서 빼꼼 열어봤더니 다행스럽게도 넉넉하게 자리가 있었다. 유명한 맛집에서 뭔가 조용히 맛을 즐기게 되는 여유는 또 그 나름의 호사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일단 냉면을 잘 모르지만 그 냉면의 기본은 잘 갖추고 있는 냉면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혼자서지만 뭔가 아쉬워서 시켰던 이 빈대떡. 나는 냉면도 냉면이지만 뭔가 그냥 팬케이크 한 장에 불과한 것 같은 이 빈대떡의 고소함이 아직도 코끝에 서려 있는 듯하다. 그래서 또 참지 못하고 막걸리 한 잔을 들이켜고야 말았다.
워낙에 세상 물가가 비싸졌을 뿐더러 게다가 또 가격이 치솟고 있는 냉면, 게다가 또 빈대떡 술까지 시켰으니 뭔가 혼자 먹는 밥상이어도 3만 원은 충분히 넘음직한데 여기는 어쨌든 보통의 유명 냉면집보다는 확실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느낌이다. 그러면서도 나름 오래 사랑받고 있는 냉면집답게 기본적으로는 충실한 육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이 면이 조금은 다른 집과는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다. 꽤 꼬독꼬독하고 찰기 있고 탄력 있는 냉면의 면, 그리고 육수는 내가 좋아하는 돼지고기로 같이 섞어서 만든 육수이기 때문에 꽤나 고소한 맛이 더 배가 되어서 나오는 느낌이다. 냉면 마니아 분들이 보신다면 노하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뭔가 탐구를 위해서 평소 좋아하지도 않던 양념장을 살짝 섞어서 먹어보게 되었다. 사실 음식이라는 것이 알면 알수록 원조와 전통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다. 50년짜리 전통, 100년짜리 전통, 1000년짜리 전통. 그 전통을 어떤 식으로 합의하느냐에 따라서 의견이 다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쨌든 오늘의 식사는 나만의 오롯한 식사이고 또한 이 음식 또한 공유하는 것이 아닌 나만의 오롯한 한 그릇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 내 마음대로 먹어볼 작정이다. 그래서 나는 혼밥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 차가운 추위를 뚫고 찾아온 남대문시장. 자리에 앉자마자 받아든 따뜻한 면수. 그렇게 몸이 녹은 상태에서 차가운 냉면을 먹으며 속을 풀고 또 따뜻한 빈대떡을 먹으며 막걸리를 곁들여 뭔가 또 몸이 데워지고 다시 또 데워진 몸은 차가운 냉면의 육수로 내리 씻고 그렇게 차가움과 따뜻함이 조화되다 보니까 한겨울의 행복이 온 몸의 온도로 느껴지는 듯하다. 약간은 모순적인 온도의 겹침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 때가 있다. 예를 들자면 한여름에 아주 더운 날 에어컨을 펑펑 틀어놓고 두툼한 솜이불을 <laughs> 덮고 있을 때, 그리고 아주 추운 겨울날 바깥에는 눈이 솔솔 내리는 한겨울인데 또 방 안의 난방은 아주 따뜻하게 노곤노곤할 정도로 틀어놓고 거기에 적절한 얇은 이불을 덮은 채 또 옷은 너무 덥지 않게끔 부들부들하고 얇은 옷을 입은 상태로 약간은 차가운 귤을 슥슥 까먹으며 만화책을 볼 때의 그 행복. 그런 것을 생각해보면 확실히 냉면은 겨울의 음식이 맞다. 물론 육수의 주재료가 되는 동치미의 무가 겨울에 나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면의 주재료가 되는 메밀이 겨울에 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재료들의 생산 시기를 넘어서 뭔가 겨울 냉면만이 가진 그 묘한 풍류가 아름답다고 나는 생각한다. 따뜻한 카페에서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처럼 따뜻한 식당에서 먹는 냉면. 말하자면 얼죽아라는 말이 있듯이 얼죽냉이라는 말도 있을 법하지 않을까? 그런 묘한 풍류들로 마니아층을 두텁게 형성하고 있는 음식이 냉면이어서인지 유독 냉면집은 줄을 서는 가게들이 많다. 나는 사실 줄을 서게 되면 어떤 추위의 임계점을 넘어버린다는 생각이 좀 있다. 그래서 내가 냉면을 사랑하는 것은 줄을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니고 약간은 메인으로 유명한 냉면 맛집들 외에 지역마다 있는 꽤 괜찮은 가성비 있는 냉면집들을 나는 사랑한다. 내가 살던 곳 인천 부평 지역의 해민면옥이 그런 느낌이었고 또 내가 근무하고 있는 곳 근처의 구로 오류동 평양냉면이 약간은 그런 쪽이지 아니었나 싶다. 아주 유명한 집들은 아니어도 저마다 그 지역에서 사랑받는 집들이었는데 요즘 또 그런 집들이 여러 마니아층의 입소문을 타면서 심심찮게 여기저기로 소식이 올라오는 것을 보면 역시 꾸준히 잘하고 맛있는 집은 어디에 있어도 어떤 상황이어도 결국 인기를 끌게 되지 않나 하는 생각마저 든다.
냉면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표현할 때 가장 안 좋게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걸레밥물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나는 이 냉면 마지막쯤 육수에 뭔가 별로 남는 거 없이 고춧가루 동동, 면 몇 가닥 동동 떠 있을 때 그것을 한꺼번에 들이켜는 것이 오히려 또 이 냉면 한 그릇의 깔끔한 마무리라고 생각을 한다. 먹고 나서 좋은 음식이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 이 냉면만큼은 확실히 마니아층이 있는 것이 인정이 된 게, 먹을 때는 막 맛있고 강렬하고 하진 않아도 이상하게 또 시간이 흘러가면 한 번쯤 다시 찾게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냉면의 매력이 아닌가 싶다. 나는 남대문 시장을 이런저런 이유로 자주 온다. 그래서 또다시 이곳에 왔을 때 사람이 많이 서 있지 않다면, 또 냉면을 먹은 지 꽤 되었다면, 그리고 지금처럼 한겨울이라면 다시 이 집을 찾지 않을까 싶다. 다음에 왔을 때는 인원을 좀 채워서 닭무침이며 제육무침도 시켜서 김대명 씨가 했듯이 냉면을 그 무침에 비벼 먹는 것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백년가게 부원면옥, 1960년부터 남대문 시장을 지켜온 역사 있는 가게에서 즐겁게 겨울 음식으로 만끽했다.